안녕하십니까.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. 그 중에서 오늘 <clears throat> 전철에서 만난 그 정말 눈에 띄게 아름다운 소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베트남이나 필리핀 쪽 소녀 같아 보이는 칠, 팔 세 되는 소녀가 엄마와 함께 어, 전철에 서 있었습니다. 저는 앉아있고, 그래서 저는 그 소녀가 엄마와 함께 네, 손을 잡고 뭔가 표현하는 것을 음, 볼 수 있었습니다. 긴 속눈썹과 반짝이는 눈동자, 긴 팔 다리가 유독 눈에 띄는 피부가 가무잡작하면서도 무척 머릿결이 탐스러운 아가씨였습니다. 십 년 후에 그 아가씨의 모습을 저는 보는 듯 했습니다. 그러나 순간 그 소녀는 손짓, 눈짓으로 엄마와 그 어떤 소통을 하고 있었죠. 아, 그렇습니다. 순간 저는 참 깨닫는 게 있었습니다. 네, 신은 참말 공평하시다. 네. 어, 미인 박명이라는 말도 예전에 우리나라 네, 속담에도 그런 게 있죠. 너무 예쁘다 보면 네, 어떤 뭐, 뭐 보이지 않는 그 어떤 세력의 예, 질투로 인해서 빨리 어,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런 말일 수도 있는데요. 내게 있는 것이 내가 조금은 못나 보여도, 조금은 부족해 보여도 얼마나 감사할까. 저는 오늘 이 순간 깨닫습니다. 제게 있는 모든 것들이, 저는 음, 발가벗은 몸으로 세상에 왔습니다. 근데 내가 지금 돌이켜보면 내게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정말 많이 있습니다. 그 많은 것들을 나는 얼마나 감사하고 살고 있는가. 네, 그렇죠. 감사하고 살고 있는가. 눈물나게 감사하고 살, 살고 있는가. 이 건강함. 그리고 참 되는 대로 생겨 보이지만 그래도 그런 대로 괜찮아 보이는, 참 뭐 웃어줄 만한, 예, 미모. 그렇죠. 그리고 어, 무엇보다도 이 감사할 줄 아는 이 마음, 그것만큼 고마운 게 없습니다. 눈 뜨면 감사하고 잠자기 전까지 저는 감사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습니다. 지금 그 뿌리를 내린 지가 참 오 년, 육 년 되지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께서도 감사한 오늘, 감사가 넘치는 오늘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